자, 2월 22일 베테르비에프 비볼 언더카드에서 나올 선수들을 소개하는 시리즈인데요. 이번에 주인공은 장즈레이 선수와 독일의 아깃 카바옐 선수입니다. 제가 썸네일로 창과 방패라는 제목을 달아놓을 예정인데요. 제가 정말 이날 펼쳐지는 경기 중에 가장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 양 선수 소개를 해드리고 스타일에 대해서 분석해보고 경기 양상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장즈레이 선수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선수가 창입니다. 이 선수는 참 독특한 그런 스타일을 갖고 있는데요. 전체 주먹에서 잽을 내는 비율은 30%밖에 안 됩니다. 게다가 그 잽 적중률도 15% 정도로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이 드미트리 비볼이 현역 복싱 선수 중에 가장 높은 잽을 사용하는 비율이 높은데요. 약 65% 비율로 사용하고 그리고 적중률도 50%가 넘어갑니다. 그런 것을 보면 비볼과 정반대에 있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Shot at the title, and I promise you I'll win it. What?
장즈레이 선수의 능력을 보기 위해서 갖고 온 경기는 조세 파커 선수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선수는 육각형의 능력치를 갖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헤비급 치고는 약간은 좀 작은 체격인데 헤비급의 두 명의 거인 선수죠. 디온테이 와일더하고 앤서니 조슈아 선수를 만나서도 거리 싸움이라던가 스피드 그리고 힘싸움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고 대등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마침 2월 22일 같은 날에 뒤부아 선수와 조세 파커 선수의 자세한 설명은 3주 뒤쯤이 되겠네요. 그날 다시 언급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선수를 상대로 장즈레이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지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Goes right now. Wilder's got to hold on here. The ref last 17 opponents, but if he could do it again tonight, so crafty in there. Here tonight, round one.
자, 경기 시작하자마자 모습인데요. 장즈레이 선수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손을 그냥 내리고 있기에는 조금 뻘쭘하니까 그냥 뭐 휘두르는 그런 느낌이죠. 잽을 적극적으로 사용한다기보다도. 이 복싱하는 분들이라면 잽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잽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잘 없잖아요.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상대방과 거리 측정 및 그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하고요. 상대방의 리듬을 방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상대방이 마음껏 무언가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미리 차단을 시키는 것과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잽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장즈레이 선수가 잽을 잘 안 써도 헤비급 top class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Off to the left then.
카운터 펀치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방금 잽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거리 조절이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장즈레이 선수는 그 잽이 없어도 거리를 파악한다던가 각도를 만들어내는 데는 정말 천부적인 소질을 갖고 있습니다.
We're back in Riyadh, Saudi Arabia.
제가 방금 조셉 파커 선수 설명을 해드릴 때 큰 선수 상대로도 거리 싸움을 잘한다고 했었는데 방금 전 장면은 그냥 서 있다가 뒷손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죠.
We're back in Riyadh, Saudi Arabia, an innocent looking.
조셉 파커 선수가 다운당하기 전에 장즈레이 선수가 어떻게 각도를 만들고 거리를 좁혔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양 선수가 서 있는 위치를 유심히 봐주시길 바랍니다. 특히 발을 어디다 붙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봐주세요. 장즈레이 선수 뒷발을 은근슬쩍 오른쪽으로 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조셉 파커 입장에서는 장즈레이의 뒷손은 멀어지고 상대적으로 앞손은 가깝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럼 조셉 파커 입장에서는 장즈레이의 뒷손보다는 앞손에 신경을 많이 쓰겠죠. 장즈레이 선수가 뒷손을 치기 전에 이렇게 앞발을 안쪽으로 밀어 넣는데요. 단순하게 거리를 좁힌다기보다도 앞발을 왼쪽으로 쓱 밀어 넣으면서 뒷손 치기 최적의 각도를 만들어 놓는 모습입니다. 자, 이 상태가 되니까 장즈레이의 오른쪽 어깨하고 조셉 파커의 앞손 위치를 보시면 조셉 파커의 앞손이 장즈레이 등 쪽에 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장즈레이의 양손이 조셉 파커 양손 안쪽에 위치하면서 이 상태에서는 앞손을 써도 뒷손을 써도 조셉 파커 선수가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장즈레이 선수가 상대방의 리듬감을 이용해서 타이밍 잡는 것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자, 여기서 조셉 파커 선수가 리듬 타는 것을 봐주세요. 우리가 복싱을 할 때 주먹이 나오는 타이밍은 상체가 뒤에서 앞으로 나올 때잖아요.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나오는 타이밍에 장즈레이 선수는 상체를 뒤로 살짝 빼는 모습입니다. 반면 조셉 파커 선수가 리듬상 앞으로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장즈레이 선수는 딱 맞게 펀치를 날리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장즈레이 선수는 이 타이밍과 각도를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KO를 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Yeah, I think there's chops better Parker. He wasn't greedy. That's the
Scorecard, Barry.
Yeah, we're going 39-36 to Zhang.
아무튼 장즈레이 선수의 어떤 경기를 보시더라도 상대방의 리듬과 위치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계산하고 거기에 맞는 카운터 펀치를 아주 정확하게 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조셉 파커와 장즈레이 경기에서 나온 카운터 펀치를 좀 모아봤는데요. 정말 조셉 파커 선수가 허접한 선수가 아님에도 이 장즈레이 선수의 카운터 펀치에 딱히 뭔가 대응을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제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방패라고 생각하는 아깃 카바옐 선수 경기를 보면서 스타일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He's boxing well and he's
Oh,
Wins coming by way of knockout.
아깃 카바옐 선수의 스타일을 분석해드리기 위해서 갖고 온 경기는 프랭크 산체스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방금 보신 조세 파커 선수와 비슷한 스타일을 갖고 있는데요. 정말 스피드가 빠르고 정확도가 높아서 굉장히 크게 기대했던 선수입니다. 게다가 카넬로 트레이너인 에디 레이노소와 훈련을 하기 때문에 좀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고 보는 선수입니다.
Touch gloves. Touch them.
in the history of our DAZN, what do you think, Joseph?
Round one.
Very tough fight.
Even Steven, as we say in America.
Needs to be busy. We've seen before, he's such a grab hold of this and make it theirs.
Joseph, what
Sanchez is very sharp with his punches, and he's
by the WBC
경기 초반 산체스 선수가 빠른 스피드와 정확한 잽을 치면서 카바옐 선수를 좀 괴롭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카바옐 선수가 산체스 선수를 계속 압박하면서 링사이드로 몰아넣는 모습이죠. 제가 영상 초반에 카바옐 선수가 방패라는 수식어를 붙였는데요. 거기에는 이렇게 압박하면서 잘 들어간다는 뜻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opening round.
Yeah, though.
제가 이 경기를 보면서 독일 축구라고 하면 굉장한 슈퍼스타, 그러니까 메시나 호날두 같은 선수는 없지만 조직력으로 압박 축구를 잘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 독일의 문화 때문인지 정말 이 산체스 선수를 숨도 못 쉴 정도로 계속 끊임없이 압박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런 압박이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순간적으로 수비를 매우 매우 잘합니다. 그러니까 프랭크 산체스 선수가 이렇게 몰린 와중에도 카운터를 치기 위해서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데 이렇게 커버가 없는 쪽으로 라이트 훅을 날리는데요. 카바엘 선수가 순간적으로 어깨로 튕겨내는 모습이죠.
I think he knows he's trying to put a dent.
Fight against Junior Fa. Doesn't look as
그리고 방금 전 장면에서도
fight against Junior
카바엘 선수가 잽을 날렸는데 산체스 선수가 얼굴을 피하면서 카운터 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보셨지만 카바엘 선수가 어깨로 이렇게 튕겨내는 것을 잘하기 때문에 산체스 선수가 뒷손 어퍼 카운터를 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Fa.
순간적으로 머리를 뒤쪽으로 빼서 어퍼 카운터를 피하는 모습이죠. 제가 이런 장면만 있었다면 이 선수를 방패라고 표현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Sanchez, it looked very dangerous.
이런 산체스의 잽은 가볍게 머리 흔들어주면서 피해주는 모습이고요.
Sanchez, it looked very dangerous.
이렇게 산체스 선수가 코너 쪽으로 몰리면서 클린치로 끊어주려고 해도 카바엘 선수는 클린치도 잘 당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ackwards, I would think.
backwards and side to side too.
Backwards, I would
그러니까 산체스 선수가 뒤로 밀리면은 이런 카운터라도 잘 맞아야 되는데요. 양 선수 펀치 공방전을 할 때 한 장면 한 장면 보면 산체스 선수만 계속 손해를 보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산체스 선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압박받는 상황에서도 이 카바옐 선수를 좀 정타를 맞추면은 이렇게 살짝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공간이 생기면서 도망갈 공간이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주먹을 다 흘려버리니까 끊임없이 계속 압박을 받는 악순환이 생기는 것입니다.
Side in Kabayel's corner, very relaxed movement here and there. Now in the opening, set traps to find the shot.
Good low.
카바옐 선수는 계속 압박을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바디를 쳐주는데요. 이게 산체스 선수한테 굉장한 데미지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Good low.
제가 이 경기 리뷰를 위해서 여러 번 돌려봤는데요. body shot이 효과를 거둔 이유가 물론 펀치력이 강해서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상대방이 숨을 들이마시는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디를 맞는다고 치면 숨을 뱉으면서 힘을 주잖아요. 반대로 숨을 들이마시면 복부가 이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노리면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가는 것이죠.
Of this,
Backwards on a treadmill to prepare for what he's doing here. All right, back
the way Kabayel was just able to take the feet out as
and beat. It's like this is all I can do. And you wonder, considering the shape that knee looks to.
끊임없이 압박해주고 거리가 좁혀지면 콤비네이션에 꼭 바디를 넣으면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든 후 이렇게 KO로 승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산체스 선수가 장즈레이 같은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장즈레이 선수를 압박하기에는 체격이 매우 크잖아요. 그리고 바디를 치기 위해서는 굉장히 가까이 붙어야 되는데 장즈레이 선수의 카운터 펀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붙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요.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상대 선수는
On the record right now. You want a piece of him?
I will fight anyone.
And new WBC, a native of Russia, Udov.
이 선수는 마크 무도프라는 선수인데요. 방금 캐나다 국적으로 나왔는데요. 원래는 러시아 다게스탄 출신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복싱계에서는 저는 physical 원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불곰하고 레슬링 연습도 하고 이렇게 어깨 걸고 친구까지 먹는 그런 선수인데요. 힘 자체가 워낙 강력한 선수라서 이 카바얄 선수도 경기 초반에는 압박 대신 각도와 타이밍을 노리면서 타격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He's open to the shot. You see there.
Exactly how you beat a big man. You just keep
That is exactly what Kabayel has to do.
그러니까 이 마크무도프 선수가 펀치력이 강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힘 자체가 워낙 좋으니까 비껴 맞아도 이렇게 쭉쭉 뒤로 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Exactly what Kabayel has to do. I think he's got to be more cute, Makhmudov. Too good chin. Far too predictable at times, Makhmudov.
자, 그래도 카바얄 선수는 꾸준히 상대방의 바디를 쳐주면서 접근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산체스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보여줬던 상대방의 주먹은 흘리고 내 주먹은 정확하게 꽂아 넣는 그런 모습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bigger, much bigger man. Is throwing shots like that to
Cannot be greedy here. No need to be trading with Makhmudov.
Being asked for more work with the left hand to set up.
Makhmudov.
Yeah, he's got to change things.
꾸준히 바디를 쳐주다 보니까 이 마크무도프 선수가 굉장히 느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 조금 더 붙어가지고 난타전을 하는 모습입니다.
To the back foot now.
Like this.
Yeah, changing the levels again, working the 1-2 to the body.
So you can see that he's dropping his elbows and arms already.
Eight out of the corner, he could have brought the right foot. This is very intelligent stuff, spiteful stuff. And he's telegraphing the shot, Makhmudov and Kabayel.
결국 아깃 카바옐 선수가 너무나도 잘하는 상대방을 링사이드로 몰아넣고 콤비네이션을 쳐주면서 승리하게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카바얄 선수와 장즈레이 선수는 제가 예측하기가 정말 힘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카바얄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만나보지 못했던 클래스의 장즈레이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냐라는 것이고,
Anik said yes
Apart, dissecting the bigger man downstairs.
Kabayel.
장즈레이는 조세 파커와의 경기에서 body shot을 많이 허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body shot이 장즈레이에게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이유가 83년생이라는 조금은 많은 나이인데 body shot을 맞으면 체력이 쭉쭉 빠지기 때문에 그것도 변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경기에 대한 승패를 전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for Zhong to read that.
Oh, it's just the arrogance of a puncher.